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으로 주 앞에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복된 성탄의 계절, 주님을 기다리며 소망하며 나아갑니다. 어두운 마음을 비추는 소망의 빛, 은혜의 빛, 평화의 빛, 기쁨의 빛, 사랑의 빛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간절히 원하는 마음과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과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어 겸손히 나를 낮추고 내가 나를 통치했던 그 자리를 주님의 자리로 내어드리는 고백의 시간, 결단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행여 삶 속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 고난들, 도전들이 있을지라도 소망의 빛으로 오신 주님을 바라보며 찬양하며 믿음으로 고백하며 감사로 나아갈 때 어둠이 물러가게 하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케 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의 빛, 권능의 빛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